안녕하세요. 퍼즐플러스의 퍼플입니다. 오늘은 아주 특별한 굿즈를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pengsoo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잘 아실 텐데요. 지에스 이십오에서 다양한 선물들을 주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 편의점을 들렀는데 이벤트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것도 제가 제일 좋아하는 스누피 캐릭터의 이벤트였습니다. 우유를 다섯 개를 구매를 하면 한 번을 응모를 할 수 있는 기회가 있어서 스누피 우유를 열 개를 샀어요. 두 번이나 응모를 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던 거죠. 그래서 응모를 했는데 글쎄 여러분, 두 번 다 당첨이 됐습니다. <laughs> 정말 대단하지 않습니까? 저도 너무너무 깜짝 놀라서 그 경품을 득템하게 됐는데요. 그 경품은 바로 이겁니다. 짜잔! 바로 지에스 이십오와 피너츠가 콜라보를 해서 만든 스누피 무드 램프 등이에요. 정말 박스가 너무 예쁘고요. 음, 어떻게 생겼는지 너무너무 궁금합니다. 건전지는 어, 코인 배터리가 들어갑니다. 음, 건전지를 사질 않아서 불이 들어오는 것은 확인하기 좀 어렵겠지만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이야! 너무 예뻐요. 네, 스누피 무드등입니다. 우와, 이 건전지를 넣어야지 <laughs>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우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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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전지가 들어있어? 어, 건전지가 들어있어요. 우와, 잠깐만, 그러면 불을 좀 끄고 보여드려야 되지 않을까? 네, 불을 끄면 이렇게 됩니다. 우와, 자, 스누피 무드등. 와우, 이런 무드등을 득템을 했습니다. 너무 예쁘지 않습니까? 짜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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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잔. 네, 스누피 무드등을 이렇게 득템을 하게 됐습니다. 그런데 하나만 득템한 게 아니고요. 하나를 더 득템하게 됐어요. 짜잔! 이렇게 두 개를 얻게 됐습니다. 우유 열 개를 사서 무드등을 두 개를 얻은 거예요. 확률이 좋지 않았습니까? 우유를 열 개 사서 무드등을 득템할 게 아니라 로또를 샀어요.
구독, 좋아요.
어쨌든 이런 스누피 어, 무드등을 득템을 하게 되었습니다. 스누피 무드등이었습니다. 어, 기대보다는 조금, 어, 크기가 크지 않아서 좀 당황스러웠지만 그래도 생각보다 예쁜 굿즈인 것 같아요. 오늘은 이렇게 지에스 이십오와 스누피가 콜라보를 한 램프 무드등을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렸습니다. 스누피 굿즈도 많이 소개해 드리려고 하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퍼즐은 하지 않고 <laughs> 캐릭터 굿즈만 빠져있는 퍼즐 플러스의 캐릭터 굿즈 언박싱이었습니다. You can puzzle, let's puzzle! 안녕! 로또 대신 스누피, 스누피, 스누피.